안녕하십니까. 에, 오늘은 어, 일반적으로 어, 초보이신 분들만 잘 모르시는 이 곡자의, 이 곡자예요. 곡자의 비밀입니다. 자, 이게 요것은 지금 현재 시중에서 팔고 있는 거예요. 요것은 아주 오래된 것이고, 그런데 뭔 차이가 있냐? 옛날 것은 이 자가 많이 휘었어요. 지금 것은 휘는 게 그즘 이 앞쪽에서만 있어요. 그래서 이걸로 곡선을 내려면 그렇게 이쁘게 나오질 않습니다. 자, 얼마나 차이가 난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딱 맞추고 여기 맞췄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이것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, 자, 잘 보세요. 바지 통을 줄이든 힙을 줄이든 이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시중에서 팔고 있는 곡자로 이걸 그리게 되면 여러 번을 이렇게 돌려서 여러분 눈에 의해서 그 의지해서 이 곡선을 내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 눈이 이 자보다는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어, 기회가 된다면, 기회가 되거나 구할 수 있다면 옛날 곡자를 구하세요. 자, 옛날 곡자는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돌아갑니다. 쫙. 이렇게 한 번에 쫙 돌아가서 곡선이 이쁘게 나옵니다. 자, 여기뿐만이 아니고 여기 저 바지 옆 선이에요. 여기도 자가 이렇게 올라와서, 이건 옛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정확하게 딱 돌아가게 돼 있어요. 곡선이 아주 이쁩니다. 핏이. 그런데 옛날 걸로 이걸 그리게 되면 이 모양이 안 나와요. 이걸 자꾸 막 강제로 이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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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막 이렇게 맞춰야 돼. 이게 삐틀삐틀 해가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이 곡자의 비밀이 옛날 것과 지금 기성 이 곡자하고 약간의 이렇게 곡선에 차이가 있습니다. 이거 자세히 보세요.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차이가 나서 옷을 수선을 해놔도 핏이 안 나는 이유가 어쩌면 어, 이 자의 역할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.
자, 여러분 저기 혹시 어, 구할 수 있으면 옛날 곡자, 여기가 많이 휘어 있는 곡자를 구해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 이건 제가 일을 어, 오래 한 경험자로서 어, 초보이신 분들보다 한참 오래 한 사람의 경험자로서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이 곡선이 확실하게 틀리니까 그거 저기 잘, 자, 이렇게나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거 아시고 구해서 사용하시고, 어, 또 한 가지, 어, 이제 이 바느질하는 사람들이 나이가 들고 연세가 들어서 시력이 나빠서 돋보기나 안경을 쓰고 일을 합니다. 특히 스크위나 어, 스크위 바늘 십일 방, 구 방 아니면 일반 본봉미싱을 어, 구 방이나 육 방을 사용을 할 때 실 끼기가 힘들어서 십일 방이나 십사 방을 씁니다. 그것은 여러분들이 노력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보실래요? 제가 잠깐 들어주실게요. 들어줄게요. 자, 이거 코브라 돋보기입니다. 자, 이렇게 이게 코브라 돋보기라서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오려서 이걸 할 수 있어요. 자, 미싱에다도 이렇게 벌려서 장착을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이런 부자재 이거 얼마 안 해요. 이런 거 구해서 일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손바늘도 마찬가지고 바늘에 실 끼기 어려우신 분 이런 코브라 돋보기 하나씩 준비해서 일하는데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건 이렇게 꽉 눌러서 이렇게 눌렀을 때 이게 고정이 됩니다. 고정이 되니까 이, 저 준비를 해서 사용을 하시고요. 이건 주 위주로 바느질하는데도 사용을 하지만 어, 연세 드신 분들 글자, 성경책이나 이 글이 잘 안 보일 때 책장에 꽂아놓고도 이 책을 보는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여러가지 부자재가 있거나 하더라도 나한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인가 잘 생각해서 어, 이렇게 어, 구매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잘 모르신 분은 인터넷이나 어, 이런 데 많이 이렇게 뒤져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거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